아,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. 자, 이천이십삼 학년도 시월 학평 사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그림 가나다와 같이 자석 에이비가 정지해 있을 때 힘의 평형 상태에서 확인하면 되겠고요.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각각 사, 팔, 십으로 사, 팔, 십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. 가와 나에서 A가 B에 작용하는 자기력의 크기는 F로 같다라고 돼 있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서로 밀어주니까는 이 실의 부담을 덜어주는 거고, 여기는 당겨주니까 실의 부담이 커지는데, 여기는 아예 붙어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요거보다 거리가 더 가깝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당겨주는 효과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물체로 보게 된다면 결과적으로 얘에 대한 중력, 에이비에 대한 무게가 십 뉴턴이라는 걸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됐죠? 자, 그러면 우선은 F라는 거 한번 뭐 구하라는 거 나오겠죠? 자, F라는 게 여기서는 거리가 똑같기 때문에 크기는 같은데 얘가 얘는 서로 밀어주고 여긴 당겨주는 거예요. 그래서 얘가 밀거나 당기는 이 효과에 의해서 차이가 얼마가 생기냐면 사 뉴턴이 생겨요. 사 뉴턴이 밀거나 당기는 거 요 두 개 F에 해당하는 거에 해당하는 거니까 F는 이제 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럼 F가 이라는 사실을 통해서 얘네들 A의 무게를 구할 수 있는데, 빼줬을 때 사고 더했을 때 이를 더했을 때 팔이에요. 뭔지 모르겠는데 이를 빼줬더니 사하고 이를 더해줬더니 팔이 되니까 이거 육이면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결과적으로 A의 무게는 육 뉴턴이, 육 뉴턴이 된다는 사실까지 우리가 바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. 됐죠? 자, 그럼 우선은 기역, 니은, 디귿 한번 확인해 볼게요. F는 사 뉴턴이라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 뉴턴이라는 거 찾아냈죠. 그래서 틀렸고요. A의 무게는 육 뉴턴이라는 거 우리가 찾아냈습니다. 자, 수평면이 B를 떠받치는, 어, 수직 항력을 구하라는 내, 내용이네요. B의, 어, 힘의 크기는 가에서가 나에서의 두 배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뭐 힘의 이게 조건을 따져서 우리가 구할 수도 있지만, 그러면 이제 귀찮아지니까 얘네들을 하나의 물체라고 보자고요. 어떻든 간에 얘들 하나의 물체를 보게 되면 이 전체가 십 뉴턴이 돼야 돼요. 그렇죠? 근데 이 상태도 힘의 평형이죠. 근데 얘가 사 뉴턴으로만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얘를 지금 힘의 평형 상태로 지금, 음, 두 양쪽의 힘이 똑같아지는 거죠. 그럼 숨겨진 힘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수직항력입니다. 얼마를 얘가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? 육 뉴턴 도와주고 있어야지만 전체적으로 합력이 영이 되는 거예요. 되겠죠? 얘도 마찬가지로 결과적으로 똑같은 애들인데 거리도 똑같고 얘를 한 덩어리로 보게 되면 십 뉴턴, 그죠? 십 뉴턴. 그럼 이쪽에도 십 뉴턴이 되는데 팔 뉴턴밖에 안 잡아당기고 있죠? 그럼 도와준 힘이, 숨겨진 도와준 힘이 바로 수직항력인데 그게 얼마냐면 이 뉴턴이라는 사실이죠. 그래서 떠받치는 크기의 힘은 육하고 이니까 세 배가 돼야 되겠네요. 세 배. 정답은 니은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.